현재 수업하는 반은 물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인지 어려워하기도 합니다. 물감과 친숙해지는 방법을 천천히 시도하고 있는데요. 그 방법 중 하나로 수업 주제를 데칼코마니로 정했습니다. 표현 방법은 물감을 자유롭게 칠하거나 짠 후 종이를 덮고 손으로 눌러줍니다. 물감의 양에 따라 나타나는 무늬도 달라지는데요. 이러한 우연의 효과로 표현되는 기법이 데칼코마니입니다.
다 했어요? 잠깐만, 이렇게 해서 해보세요. 어떻게 하라고 그랬더라? 저쪽 거를 이렇게 해서 이쪽 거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이렇게 음, 접어보세요. 반 접어보세요. 네네. 그리고 문질러.
자, 꼭 눌러보자.
어떻게 나올까? 궁금하다.
우리 인찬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?
눈 떠요, 이제.
스리스리 마스리 스리스리 마스리.
눈 뜨, 떠도 돼. 응, 됐어. 떠봐.
우리 이제 펴볼까요?
펴보세요. 음, 펴보세요. 이제 어떻게 됐을까? 오!
우와, 멋있다.
멋있네. 잘했어요. 잘했어.
데칼코마니 수업으로 물감과 조금은 친숙해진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